피올라 마음학교에서는 깨닫기 위해 세 가지 원칙을 말한다. 수행하지 말라. 다만 정견하라. 머리나 가슴을 쓰지 말고 다만 존재하라. 역발상으로 접근하여 직관 통찰하라. 본래 나한테 있는 나의 참본질을 수행해서 성취하거나 닦을 수는 없다. 머리나 가슴을 써서 헤아리고 느끼려 해봐야 그런 존재 방식으론 안 된다. 오히려 역발상으로 찾지 않고 무념무상이 될 때 이것이 저절로 드러난다. 혀가 맛보는 것이라면 죽은 자한테 꿀을 먹여줘도 그 맛을 모른다. 눈이 보는 것이라면 눈 부릅뜨고 죽은 시체가 뭘 볼 수 있겠는가? 귀가 듣는 것이라면 시체한테 음악을 들려줘도 듣지 못한다. 지금 그대의 육체조차 오온을 통하여 보고 듣고 느껴 알면서 그 보고 듣고 느끼는 행위조차 다시 존재의 배후에서 보며 아는 자. 허공처럼 없으나 분명히 존재감으로 자기를 나타내는 이것이 참자아이다.